요즘 내가 미용대부 촬영하면서 리액션이 너무 리얼하다 그래서 조금 숙연하게 요즘 또 촬영할 거고, 너무 오버한다고 악플을 남기는 사람이 있는데 힘드니까 <laughs> 악플 달지 마라. <laughs> 앞으로 차분하게 내가 내용 중심으로 할 거니까 시청, 구독, 좋아요 꼭 바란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대한무인사중앙회 이사장을 맡고 있고 사단법인 한국패션타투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임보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맞죠? 법에 대해서 인터뷰 하려고 오늘 모셨는데 오늘 진지하게 진솔하게 대담하게 좀 이야기해 줬으면 좋겠어.
네. 이렇게 소중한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가 바쁜 것보다 대부님께서 유튜브 하시냐고 요즘 맹활약 중이시라고 들었습니다.
<laughs> 맹활약.
<laughs> 네.
<laughs> 아니, 맹활약은 나보다 우리 임보란 회장이 더 맹활약하는 것 같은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떤 날은 대법원 가 있고 어떤 날은 국회 가 있고, 헌법교도소가 아니라 헌법재판소.
네. 헌법재판소.
<laughs> 아이고 헷갈려.
네. 제가 꼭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책임감도 있고 해서, 그리고 어딘가에 불러주면은 저는 제주도든 외국이든 충분히 갈 수 있고, 아마 또 역마살이 껴서 그런가?
역마살이 껴서 그래.
<laughs>
내가 볼 때는 역마살이 아니라 근성이 있는 거겠지. 시작할 때부터 내가 알고 있었는데 뭐 지금도 변함없이 지금 거의 우리가 한 5년 6년째 하고 있지.
7년 분위기는 7년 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또 그 전에 선배님들도 많이 해놓으신 게 있잖아요.
7년 됐어 벌써.
그래서 또 지금의 이런 또 사회란 분위기가 또 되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 협회에서는 사실 아시다시피 지금 반영구의 문신이 불법이잖아요. 그래서 불법을 합법화하기 위한 운동을 지금 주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저희 회원 중에 한 분이 반영구화장 시술하다가 대법원에 지금 재판이 상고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저희 이제 회원 또는 타인들이 같이 이제 1인 1례식으로 해서 오전에 8시 반에서 9시쯤에 대법관님이 출근을 하시거든요. 그때 노출될 수 있게끔 피켓을 들고 서 있는 대법원 릴레이 시위를 하고 있어요. 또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사실 전날에 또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되게 많은 노력을 해서 제 소망은 올해 12월 24일 날 크리스마스 선물로 무죄 판결이 나왔으면, 그게 또 그랬으면 정말 제 소원입니다.
우리 반영구인들이 다 바라는 소망이겠지. 꼭 이랬으면 좋겠다.
네, 그쵸.
반영구 합법화를 시작할 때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 어떤 계기에 목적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이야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처음에는 목적을 갖고 시작한 건 아니고, 제가 원래 이제 직업이 세관 공무원이었어요.
세관.
네. 그래서 아시다시피 공무원 생활하면 월급도 잘 나오고 또 사무실에서 편하게 일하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제 그게 안 맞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관세청이 이제 대전으로 이전을 할 때 고민을 사실 많이 했거든요. 이걸 계속 해야 되나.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게 이제 뭐 사람들 이쁘게 해주고 사람들 대화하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만두고 미용실을 이제 하게 됐어요. 피부관리, 제가 원래 전공이 이제 피부관리인 거죠. 그래서 피부관리실을 하다가 그때부터 이제 반영구 시술을, 반영구 화장이라는 거를 알게 되고 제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때에서는 불법인 거지 그지 않은 거예요.
음. 후회하진 않아. 지금은 <clears throat> 이게 공무원 되는 게 서로의 로망이고 꿈인데.
그때 같이 근무했던 분들, 우리 식구들, 그때 그분들은 지금 다 승진해갖고 되게 높은 자리 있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비록 조금 낮은 자리, 불법이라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직업군에 근무하는 거에 대해서 자존심이 상하기는 하지만 후회하지는 않아요.
음.
법제화 운동을 하다 보니까는 욕심은 생겨요. 왜냐면 내가 시작했기 때문에 내가 마무리를 짓고 싶고, 제가 바쁘고 돈 벌고 싶다는 이유만으로 이쯤에서 그만둬버리면 이거를 맡아서 하실 분들도 물론 계시긴 하시겠지만 저 입장에서는 또 칼을 뽑았는데 여자긴 하지만 <laughs> 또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기대감을 저버려야 되진 않잖아요.
음. 음. <laughs> 음.
그게 저한테는 가장 욕심인 거고 저의 목표.
앞으로 또 계속 힘든 시기가 다가올 수도 있고 힘든 과정이 닥쳐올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용맹하게 계속 투쟁을 하겠다는 거잖아.
네. 힘든 거는 사실 다 지나갔어요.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초반에.
음.
초반에 이제 제가 이렇게 정치도 모르고 그리고 사람 볼 줄 몰랐거든요, 사실.
음.
그래서 누가 법제화 하는 거에 영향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어디든 저는 갔어요. 근데 가서 사실 이제 막상 얘기를 나눠보면 의미 없는 분들이 너무 시간을 많이 뺐고 그리고 또 제 경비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힘들었었고, 그리고 이제 가장 힘들었던 거는 꼭 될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희망 고문. 최고의 힘든 거는 희망 고문이었었는데 그렇게 힘든 것들을 많이 지나다 보니까 조금 더 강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때보다 더 힘든 상황은 딱히 오지는 않을 것 같고, 그때 과거에 했었던 것들을 발판 삼아서 좀 계획적으로 더 잘하고 지혜롭게 풀어나가면 되지 않을까. 사실 이거를 진행을 하면서 느낀 게 공부를 엄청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왜냐면 법도 알아야 되고 또 국회의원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고 뭐를 또 내가 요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성격이 약간 좀 방벙거리고 좀 기분이 성격이 좋다 보니 그게 좀 잘 어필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좋다 보니 어.
왜냐면 그 옛말 있잖아요. 무식하니까 용감하다. 모르니까 막 질문하는 거예요. 가서 매달리고 떼쓰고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게 조금 먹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순수하게 볼 수 있는데 또 이제 오해하는 쪽에서는 그렇게 안 볼 수도 있지.
네.
제가 되게 센 여자다.
전혀.
쟤 만나면 내가 한 대 맞을 것 같아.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전혀 저는 성격은 되게 유유한 편이고 사실 그렇다고 해서 또 우유부단하진 않아요. 아닌 건 정확히 또 아니라고 하고 그리고 추진력은 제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세요. 외부에서 봤을 때 되게 세 보이고 무서운 언니 이렇게 봤는데 만나서 보니까는 좀 그런 거는 없더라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사실 저는 그렇진 않아요.
혹시 이게 내가 이제 웃고자 하는 질문이야.
<laughs> 네.
뭐 학폭 알지, 학폭. 뭐 중고등학교 때 혹시 <laughs> 친구들을 때리거나 후배를 때리거나 껌 씹고 다니면서 막 면도칼 맞받고 이런 적 없었어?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고, 예.
없었어? 옛날에 그 우리가 그 노래를 부르다 하하하하 하는 게 뭐지? 키메라가?
응.
키메라 그런 인상 좀 안 닮았어?
아니요, 전혀. 그런 얘기가 난 정말 싫어.
싫어?
오늘은 또 화면 받는다고 또 이거 네일도 받고 눈화장도 하고 또 머리도 올리고 사실 아침에 빨간색 가죽 자켓을 입었다가 아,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서 검은 걸로 갈아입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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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뭐 대법원 시위 가는데 빨간 자켓 입고 갔다고?
아니, 예, 아니, 그래서 아침에 그걸 입으려고 하다가 아닌 것 같아서 이제 검은 걸로 바꾼 거죠.
어. 그러니까 뭐 패션도 그렇잖아. 좀 센 언니처럼 느껴지지 않아?
이거는 자기 개인의 취향인 거고 자기 표현이기 때문에.
음. 몸에 배이듯이 그냥 고등학교 하던 행실을 여기 지금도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거지. <laughs> 아, 웃고자 하는 이야기니까. 아, 그렇지 않은 사람이다. 나는 부드러운 여자다.
네. 네, 재밌고 유쾌한 여자고 또, 네, 또 딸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엄마이고 또 그래요.
어, 나도 똑같이 동의해. 거기에 대해서. 어, 어, 뭐 위생 교육에서 돈도 받고 또 요즘 민간 자격증을 만들어서 뭐 돈을 받고 시험을 치게 해서 그 돈 가지고 뭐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막 부자가 됐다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어, 전세?
전세를 살아요. 네, 예, 예, 예.
집 없어? 아니 그 돈 받아서 다 뭐 했어?
그게 제 돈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 사단법인에서 월급 받아요.
어, 그래?
네, 저는 월급 받고 처음에 피부관리 샵을 차렸다고 했잖아요. 저는 VJ 특공대에도 나왔었어요. 샵을 3개를 운영, <laughs> 네, 샵을 3개를 운영을 했었는데 샵을 운영하면서 법제화 한다고 너무 돌아다니고 하니까 손님들이 샵에 왔을 때 원장이 없고 주인이 없으니까 손님이 계속 떨어져 나가잖아요.
<laughs> 보이지? 어, 음, 음, 음,
그 대부님이랑 이제 오늘 이제 얘기를 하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합법화라고 얘기하세요.
음.
합법화라는 단어는 사실 틀린 거예요.
합법화가 틀리다?
네, 법제화가 맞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아, 법, 아,
아시다시피 이제 국민들도 반영구 화장 받으려고 병원에 찾아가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병원에 시술을 한다고 해도 시술자들이 일반인이잖아요. 팩트가 뭐냐면은 의사분이 시술하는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제가 녹취를 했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아니라 단 한 군데도 의사가 시술하는 곳이 없었어요.
음.